우리는 누가복음 10장 25절 이하에 있는 말씀을 보았는데 이제 이 말씀을 중심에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하시면서 거기 16절에 가서 보니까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린도 후서 9장 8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고요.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그래서 갈라디아서 6장 10절에서는 믿음의 가정들에게 더욱 착한 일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본문 말씀에서 보면 예수님께서도 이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면서 착한 행실이 어떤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지요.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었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읽고 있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때 그 율법 교사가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고 하셨고 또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대답이 옳다. 이것을 그대로 행해라. 그대로 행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때 이 사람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는 이 말씀에 대해서 자기의 이웃이 누구인가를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주시는데 그 이야기가 무엇인가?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라고 하는 곳으로 내려가는 길, 거기에는 동굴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 가는 길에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났어요. 거기는 때때로 강도들이 자주 출몰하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이 강도를 만났는데 이 사람이 강도에게 모든 것을 다 털리는데 입고 있던 옷까지 벗겨서 가져가서 벗은 채로, 그리고 많이 맞아서 거의 죽은 사람처럼 되어 있었어요. 바로 그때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이 한 사람 있었는데 제사장이란 사람이 그곳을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때 제사장은 그것을 보면서도 피하여 지나가 버렸고, 또 한 사람이 곧 지나가는데 레위 사람 한 사람이 그것을 보고 그냥 피하여 지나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이 그곳을 지나가면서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그를 보고 불쌍히 여기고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에 붓고 그 상처를 싸매주고 자기가 타고 왔던 짐승에 이 사람을 태워서 주막으로 데리고 가서 돌봐주고, 그리고 다음 날 그곳을 떠나면서 주인에게 데나리온 둘을 내주면서 이 사람을 돌봐주라고 부탁을 하고, 그리고 만약에 이 사람을 돌보아 주는데 돈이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오는 길에 그것도 갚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갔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예수님께서 하신 후에 이 율법 교사에게 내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랬더니 누가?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이 바로 이 강도 만난 사람의 진짜 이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를 향해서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강도 만난 사람에 대해서 세 사람의 반응이 있습니다. 제사장, 레위 사람, 그리고 사마리아인. 이 세 사람의 반응이 있는데 사실은 세 사람의 반응은 내용은 사실은 두 가지. 제사장과 레위 사람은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보면서도 그에게 필요한 도움을 주지 않고 그냥 지나쳐 가버린 사람이고, 사마리아 사람은 절실히 도움이 필요한 이 사람을 도와준 사람으로, 사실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도와준 자와 도와주지 않는 자, 이 두 경우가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이지요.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마치면서 오늘 누가 과연 이 강도 만난 자 이웃이 되겠느냐고 말씀하심으로 우리는 내 이웃이 누군가를 생각하는데, 사실은 진짜 이웃을 생각할 때 우리는 내 이웃이 누군가를 생각하기보다는 어려움을 당한 사람에게 누가 과연 이웃이 되어줄 수 있을까를 생각해야 될 것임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준 사람, 바로 그가 그 사람의 이웃이 아니겠느냐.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나의 이웃이 누군가를 생각하기보다는 나는 과연 누구의 이웃이 되고 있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오늘 성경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이웃에 대한 이해를 새롭게 하게 하시면서 또 한 가지, 이와 같이 자비를 베풀고 선을 행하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선행, 즉 착한 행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도움이 필요한 자에게 실제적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선행이요 착한 일이라고 말씀해 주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도움이 없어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사랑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나는 사랑이 필요 없어. 나는 도움이 필요 없어. 여러분, 아무리 그런다 할지라도 그 역시 도움이 필요하고 사랑이 필요한 사람일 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요, 도움이 필요한 존재로, 연약한 존재로 창조해 놓으셨습니다. 사랑하며 사랑받으며 살 수밖에 없도록 우리를 창조해 놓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인 것을 알아야 되고요, 사랑이 필요한 사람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우리가 도움을 받기 위해서, 도움이 필요한 내가 도움을 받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반드시 내가 또한 도움을 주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 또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서로 서로 돕는 자가 될 때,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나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것 아니겠어요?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받으려면 내가 다른 때에 항상 도움을 베풀 줄 아는 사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서로 돕는 자가 될 때 나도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아무도 돕지 않고 살아가고 또 다른 사람도 아무도 돕지 않고 살아가게 되면 진정 도움이 필요할 때 나도 도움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선행이라고 하는 것은 선행을 낳고 대접을 하는 자는 대접을 받게 돼 있고 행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보응하시는 하나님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는 내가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항상 도움을 베풀 줄 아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흔들리는 자가 있다면 넘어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는 것입니다. 넘어진 자가 있다면 일으켜 세워주는 것입니다. 눌린 자, 갇힌 자, 포로된 자가 있으면 자유케 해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선행이 아닐 수가 없지요. 아무런 조건 없이 오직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는 것도 없이 순전한 마음으로 필요한 자에게 도움의 손을 펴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선행이라는 말씀이죠.
오늘 여기 강도 만난 자는요, 누군가의 도움이 매우 절실합니다. 도움이 없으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거의 죽은 것을 버리고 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사마리아 사람은 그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자기가 가야 할 길도 지연시키고 또 자기도 위험에 처할 수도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 그를 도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기가 돕고 있는 사람이 누군지 알지도 못하고 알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또 자기가 베푼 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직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기에 도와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와 같이 행한 그를 우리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라 그렇게 부르게 된 것이죠. 그의 선행이 돋보이고 그의 선행이 너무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에게 직접 도와달라고 손을 내민 게 아니지 않습니까? 도와달라고 그를 붙들고 늘어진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제사장과 레위 사람처럼 못 본 척 외면하고 피하여 지나가면 그만입니다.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시비할 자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스스로 자원해서 도움의 손을 기꺼이 내민 사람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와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는 마치 자기 일처럼 행동했습니다. 주막에 데리고 가서 돌봐주는 데서 끝나지 않고 주막 주인에게 돈까지 주면서 돌봐주도록 부탁하고, 그것도 그 경비가 부족하다면 자기가 그 경비 부족한 것도 갚겠다고 약속하면서 그를 끝까지 책임지고 돌보는, 그래서 마치 자기 가족을 돌보는 것처럼 그렇게 그를 위해서 베푸는 자가 되었던 것을 봅니다. 우리는 이 사마리아 사람의 선행을 통해서 이렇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실제적 도움을 주려면 도움을 주는 자가 자기 입장에서 주는 게 아니고 항상 도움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 도움을 베풀 때 실제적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그 일이 나와 상관없는 일이 아니라 바로 내 가족의 일이요, 바로 내 자신의 일이라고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도 만약 거기 강도 만난 자가 자기 가족이었다면 그냥 지나쳐 갈 수가 있었을까요? 아마 절대로 그러지 않았을 것입니다.
나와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고 내 가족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지나쳐 갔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 사람이 나와 상관없는 사람이 아니라 내 가족이고 바로 나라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며 도움의 손을 펼 때 오늘 우리가 그 선한 일을 정말 기쁘게 그리고 마땅히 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좌석 버스에서요, 나이 많으신 노인분이 카드를 집에서 챙겨와야 되는데 깜빡 챙기지 못하고 차를 탔는데 가진 돈이 한 푼도 없어가지고 쩔쩔매면서 기사에게 사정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이 기사가요, 성격이 좀 못됐는지 이분이 습관처럼 상습적으로 차를 공짜를 타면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몰아붙이면서 아주 아주 그 사람을 너무나도 얼굴도 못 들 정도로 버스 기사가 야단을 치는 것을 보고 거기에 타 있는 모든 사람들이 참 마음이 안 좋았어요. 불쾌하고 저러지 않았으면 좋을 텐데 하는 마음을 갖고 마음이 참 안 좋았는데 그 순간에 초등학교 한 5학년쯤 되는 아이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 기사에게 다가가서 돈 10,000원짜리를 휙 내밀면서 이 할아버지 요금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거스름돈 필요 없는데 혹시 이런 분들 만나면 꼭 공짜로 태워주세요. 그러고서는 10,000원짜리를 기사한테 탁 주고 자기 자리로 가서 앉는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본 모든 사람들이 정말 부끄러웠어요. 그리고 그 중에 한 사람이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어떻게 할 줄을 모르고 있다가 자기가 버스에 내릴 때가 되어서 자리에서 일어나서 나오면서 자기 호주머니에서 10,000원짜리를 꺼내가지고 그 초등학생 그에게 손에다가 이렇게 쥐어주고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서둘러서 버스에서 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서는 그 사람이 그 일을 글로 기록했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언제든지 있을 수 있는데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도움을 준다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내가 그 버스에 타고 있을 때 나는 어땠을까 생각해보면 어쩌면 우리도 그냥 앉아서 참 저러지 않았으면 좋을 걸 하면서 그냥 앉아서 보고만 있지 않았겠는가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우리가 선을 행한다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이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또 선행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내게 있는 것을 서로 나누는 것입니다. 잠언 22장 9절에 보니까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니라 말씀하시고 계셔요. 우리가 가난한 자에게 뭔가 나누는 것이 바로 그것이 선한 것이다. 여기 사마리아 사람이 행한 것을 보세요. 자기가 가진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부어줍니다. 자기가 타야 할 짐승에 이 사람을 태워서 자기 대신에 짐승을 태워 주막으로 데리고 갑니다. 또 주막 주인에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돈 데나리온 둘을 내어줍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돌아올 때 혹시 비용이 더 들면 자기가 갚겠다고까지 약속하면서 기꺼이 부담을 갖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누고 베푸는 것, 이것이 바로 선한 일이다, 그런 말이죠. 오늘 여기 본문 속에서 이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랬는데, 마태복음 19장에 가서 보면요, 재물이 많은 사람이라 그렇게 표현하고 있고 오늘 이 사람을 청년으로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수님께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랬어요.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그때 예수님께서 하나님 한 분만이 선하신데 그 하나님의 계명대로 행해라. 하나님의 계명대로 행하면 그게 선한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라. 그러면 그게 선한 것이다. 그런데 너무 뜻밖에도 이 사람이 내가 계명을 어려서부터 다 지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늘 이 사람에게 정말 계명을 다 지켰는지 확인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니, 그럼 네 가진 재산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줘라. 그러면 하늘에서 너의 상이 클 것이다. 다시 말하면 그가 가진 재물, 그것은 사실은 자기 것인 줄 알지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필요한 사람에게 나눌 수 있을 때 그게 바로 선한 것이고 하나님 앞에 상받을 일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나누는 것이 선한데요. 우리가 나눠야 할 것 중에 물질보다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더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복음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므로 복음을 나누어 영벌을 받아야 할 사람을 영생을 받아 누리게 하는 일은 선행 중에서도 가장 선한 것이고, 가장 큰 선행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을 나타내고 예수님의 이름을 선포하고 그 예수님으로 인하여 사람들이 복을 받게 하는 일은 그 어떤 일보다도 선한 일이 아닐 수가 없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구제도 필요하고 봉사도 필요하지만 더더욱 필요한 것이 전도라고 하는 사실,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지요. 여러분, 필요한 도움도 주고 내게 있는 것을 한껏 나누기도 하면서 정작 복음을 전하지 아니함으로 그가 만약 구원받지 못하고 어느 이 세상을 떠난다면 우리 주님이 보실 때 이처럼 애석한 일이 또 어디에 있겠어요? 혹시 우리는 다른 것을 베풀지 못하고 혹시 그의 도움에 함께하지 못했어도, 도움이 필요할 때 돕는 자가 되지 못했어도 내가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만약 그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가 구원받게 되었다면, 그 영혼이 구원을 받았다면, 여러분, 내가 다른 것은 못했어도 구원받게 한 그 일 한 가지만으로도 우리는 그에게 너무나도 큰 선행을 행한 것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복음을 나누는 이 일에 더욱 힘쓰는 저 여러분들이 꼭 되어야 한다는 사실 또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선을 행하면 나는 그들의 진정한 이웃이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이 요구하는 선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주님이 보실 때 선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보실 때 선한 것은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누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을 주는 것도 선하지만 무엇보다도 그 영혼을 구원해 주는 것이야말로 더 말할 수 없이 선한 거예요. 이를 위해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시는데 그 예수님께 우리는 주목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마음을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 그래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우리는 선하게 살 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제가 며칠 전 지난 금요일 우리 수정구 안에 있는 교회 목사님들이 모여서 한 달에 한 번씩 기도회를 하는데 일부 예배를 드리고 2부 기도를 합니다. 그 일부 예배를 드릴 때 거기 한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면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전하면서 맨 처음 모든 목사님들에게 나를 따라 좀 해보라고 그래서 오른손을 들라 그래요. 이렇게 다 목사님들이 다 오른손을 들었어요. 그랬더니 나를 좀 따라서 하십시다. 모든 목사님이 따라서 합니다. 어떻게 따라서 하라고 하는 거 아니? 선하게 살겠습니다. 그러라는 거예요.
모든 목사님이 오른손을 들고 그 목사님이 따라서 하라 그러니까 선하게 살겠습니다 하고 손을 들고 다 함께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그분 하는 이야기가, 목사가 세상에서 제일 선하게 살아야 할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선하게 살겠습니다. 서약하고 2016년 한 해를 살자는 거예요. 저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이 맞기는 하지만 복음은 아니구나. 우리는 복음을 들어야 되는데 복음이 빠졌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선하게 살겠다고 서약한다고 선하게 살아집니까? 약속한다고 선하게 됩니까? 내가 노력한다고 선해집니까? 만약 그랬다면 이미 우리는 다 선한 사람이 돼 세상에 선한 사람 천지가 됐을 거예요. 여러분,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데 그건 무엇인고 하니, 오늘 우리는 복음을 들어야 되는데 복음은 뭔고 하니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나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 내 안에 오셔서 내 주인이 되셔서 예수님이 주인 되심으로 내가 예수님의 성품으로 살고 예수님의 선하심으로 내가 행할 수 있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하는 것이 뭐예요? 바로 그게 믿음이고 그게 복음인 거예요. 나무가 좋은 나무이기 때문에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지 좋은 열매를 맺으면 나무가 좋은 나무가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게 뒤바뀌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교훈도 있고 가르침도 있고 세상에 좋은 것들이 다 있지만 뭐가 없는 거 아니, 거기는 복음이 없고 오직 교회에만 복음이 있는 거예요. 누가? 내 안에 들어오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만이 나를 선한 자로 살게 해주실 수 있는 유일하신 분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거듭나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예수님 때문에 내가 달라지고 변해서 예수님 그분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내가 선하게 살 수밖에 없어야 된단 말이야. 내가 선하게 살 수밖에 없는 선한 사람이 돼야 돼요. 선한 행동을 흉내낼 수는 있습니다. 얼마든지. 선한 자처럼 보이기 위해서 얼마든지 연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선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니에요. 예수님 아니고는 우리는 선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예수님 때문에 선해지는, 그래서 내가 선한 사람이기 때문에 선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이 세상을 선하게 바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한다, 그런 말씀이죠.
좋은 열매가 좋은 나무가 되게 하는 것 절대로 아니라는 사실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2장 35절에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낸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속에 무엇이 있느냐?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느냐? 내 안에 성령께서 충만히 역사하시느냐? 아니냐가 중요한 핵심이에요. 에베소 2장 10절에 보니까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3장 16절에 보면 선한 양심을 가지라. 여러분, 우리 속에 양심이 선해져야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 5절에서도 너희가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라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우리 속에 예수님의 마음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우리 속이 어떠하냐? 우리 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다 나옵니다. 우리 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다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속이 선하면 밖으로 선한 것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 속이 선하려면 어떤 길밖에 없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주인으로 계시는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길밖에 다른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오늘 한 가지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1장 6절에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분의 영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셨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그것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 안에 계셔서 우리를 가장 선한 자로, 가장 의로운 자로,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한 자가 되게 하시려고 오늘도 우리 안에 영으로 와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빛을 비추도록 열심히 노력해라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았다는 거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네가 빛이다. 그냥 빛이니까 비치면 빛을 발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 할렐루야. 그게 복음이란 말이에요. 그게 성경에서 우리 문제를 해결하는 아주 유일한, 아주 독보적인 특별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여러분, 내가 지금 어둠인데 아무리 빛을 비추라고 해도 어둠이 어떻게 빛을 비추겠어요? 내가 빛이 돼버리면 빛을 비추라는 말을 안 해도 비춰지는 거예요. 자동으로 빛을 발하게 돼 있는 거예요. 문제는 내가 빛이 아니기 때문에 빛을 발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빛을 비추도록 열심히 노력해라 그러지 않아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할렐루야. 너는 선한 사람이다. 할렐루야. 내가 노력해서 선해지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예수님을 모심으로 예수님 그분 때문에 내가 거듭나고 새로워지고 그래서 선한 자가 됨으로 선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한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여러분 이렇게 선한 사람이 되어서 선한 일을 행하는 여러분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꼭 선을 행하지 않아도 상관없는 그때에 지나쳐갔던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행하지 않았던 것을 봅니다. 무엇이 그를 그렇게 만들었는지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돌이켜보며 우리가 선한 일을 위해서 힘쓰는 자가 아니라 내가 선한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임을 늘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 정말 선한 사람이 먼저 되고 그래서 우리의 삶이 선을 행할 수밖에 없는 자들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오늘 이 시간 주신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다시 한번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